자, 지민 씨가 좋아하는 방탄의 황금 막내 정국 씨.
아, 네.
어, 그렇게 좋아요? 지민 씨?
아유, 뭔가 마음에 안 드는데.
어.
아, 귀엽더라고요.
그래? 아,
네, 막내다 보니까 아무래도.
네.
좀 약간 남자 좋아하는 거야.
음.
넌 안 좋아해요.
아, 그래?
착각을 하고 그러지?
근데 정국 씨가 막내 정국 바라기 지민 씨 이렇게 또 소개가 돼 있는데요.
아, 네. 네, 그렇습니다.
정국 씨를 그렇게 좋아한다고 지민 씨가.
네, 제가 또 정국이를 생각하는 마음이 좀 큽니다.
음. <laughs> 받아들이나요, 우리 정국 씨?
저희 형보다 저, 지민 형이 저를 좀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와.
아, 실제 친형보다?
네.
어, 제 마음이 닿은 건가요, 정국 씨?
아니, 아니, 닿지는 못했는데 그렇게 느껴진다고.
실제 친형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 지금 군대를 가 있는데.
아, 군대 가 있다고 지금 바로, 어?
네.
네? 토, 통화도 제대로 못해가지고. 되게
아.
이름이 뭐예요, 형?
전정현입니다.
정현이 형.
네.
정현이 형과 지금 지민이 형이 붙었는데.
제가 이겼네요.
어, 이겼습니다.
어, 쉽게 마음이 변할 수 있나요?
아, 왜 이렇게 좋아해요, 정국 씨를?
아, 정국이가 이제, 이제 팬분들 앞에서 보여주지 않는 그런 약간 멤버들 앞에서만 보여주는 예, 약간 애교 같은 게 있습니다.
음. 매력 있나? 어.
저는 잘 모르겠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확실히 있습니다.
본인만 보는 것 같아요.
네.
어떤 거지?
낯을 많이 가려서 방송에서는 절대 안 하고요.
네.
그냥 저희끼리 숙소 있을 때나 연습실에 있을 때는.